오늘은 어, 둔괘와 몽괘를 어, 매칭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뢰둔괘는 모든 거에 이제 시작을 의미하는 그런 괘인데, 여기서 이제 그 이 모든 어, 얼음과 불의 노래 왕좌의 게임의 모든 이야기의 이제 사건의 발단에 이제 매칭을 시켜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 괘의 주재자가 초효거든요. 근데 초효는 리틀핑거, 피터 베일리시, 이게 이제 작가가 위대한 개츠비에서 어, 영감을 받아서 만든 캐릭터라고 하는데, 어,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뺏깁니다. 더 이제 신분이 높은 누군가에게 뺏기고 나서 어, 그걸 복수하기 위해서 이 모든 그 자신의 성공과 그 다음에 그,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그래서 초구가 음, 처음에 보면은 마치 이제 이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이 구오가 이 괘의 주재자일 것 같이 보이나, 하지만 이것은 그런 상황이 아니고 모든 것이 처음 시작하는 초창기 상황에서 이제 발전해가는 그 초효가 어, 점점 점점 성장해서 구오를 깨, 깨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왕좌의 게임에서 똑같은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구는 이제 피터 베일리시고, 어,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혼돈은 사다리다. 그러니까 그거 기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이제 이 사람은 막, 어, 모든 모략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유기를 좋아했는데 캐틀린 툴리. 근데 거절하고 결국 <clears throat> 자기와 바른 짝이 되는 어, <clears throat> 이효와 오효가 이제 정응이 되니까 음양으로 어, 에다드 스타크, 네드 스타크랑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죠. 뭐 거기 뭐 이제 어, 원래부터 그 사람이랑 하려고 한 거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삼 효는 삼 효랑 육 효가 이제 서로 이제 매칭이 되는 관계인데, 어, 삼 효는 비록 음효이지만 위치가 양이거든요. 그래서 라에가르 타르가렌과 이제 매칭을 시켜봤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이제 자연히 맨 위는 이제, 어, 그 사람이랑 결혼한, 어, 리아나 스타크가 되겠죠. 근데 사실은 하지 말았어야 될 일인 거죠. 뭐 여기 괴사에도 보면은, 어, 뭐 그런 식으로 안 좋다고 나와 있죠. 그리고, 어, 그 괘의 주재자와 응의 관계가 되는, 어, 이쪽은, 음, 아린 가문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존 아린이 리틀핑거를 등용하다시피 했고, 그 다음에 리사 아린은 나중에 결혼까지 했고, 그다음에 로빈 아린은, 어, 이렇게 보호자로 여겼죠. 하지만 결국은 이 사람도, 어, 결국, 어, 리틀핑거 때문에 죽었고, 어, 이 사람도 그렇게 죽었고, 뭐 끝은 나쁘지만 어쨌든, 음, 한때는 어쨌든 이렇게 응이 된 관계였다는 것을, 어, 이 왕좌의 게임에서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에다드 스타크는 여기 보면 그런 말이 있거든요. 작은 것은 길하나 큰 것은 흉하다. 비록 이런 높은 위치에 있고 이 사람은 되게 그, 어, 정의를 추구하고 그런 사람이지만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죠. 혼돈의 시대고 모든 걸 초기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 이렇게 모든 것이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너무 그 원칙적이고 정의를 추구하다가 결국은 어, 리틀핑거 초효의 그 계략에 걸려서 모략에 걸려서 어, 결국은 이제 음, 좋지 않은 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초구는 어떻게 보면 난세에 나는 영웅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영웅이 아니고 이 에다드 스타크 같은 영웅은 그러니까 평화로운 시기에 나서 이렇게 했으면은 어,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지만 이런 난세에는 어, 베일리시 같은 간웅, 조조 같은 그런 사람이 이제 득세하는 그런 어, 세상이니까 이게 시기를 잘못 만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리안나 스타크는 이제 어, 이렇게 말을 에, 이렇게 타지만 나아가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눈물이 흐르고 어, 꼭 이게 이제 그 존 스노우 날 때 피 흘린 뭐 그런 거 하고 어, 매칭시켜서 이해하면 더 이제 기억이 잘 되니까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은 이거는 주역과 뇌과학 책에 있기 때문에 읽어보시고 어, 이 상황에 매칭시켜서 같이 읽어보시면은 에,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산수몽은 교육과 관련된 괘인데 여기서는 아리아 스타크의 성장에 대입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브랜이라든지 아니면은 산사 스타크에 대입시켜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할 것 같지만 어, 왜냐하면 그들이 다들 이제 초, 어, 극 초반에 나온 것과 달리 굉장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음, 아리아 스타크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처음에는 이 사고 뭉치였죠. 그래서 막 조프리 에, 뭐 늑대가 손 문 것 때문에 뭐 그것 때문에도 하여튼 뭐 아리아 잘못은 아니지만 어쨌든 하여튼 그런 어, 상태에서 발몽 이제 몽매함을 깨우쳐서 이제 이끌어준 사람이 이제 시리오 포렐이죠. 어, 그리고 이 과정에서는 약간 이제 힘든 과정들이 어, 누구나 이제 아리아도 그렇고 브랜도 그렇고 브랜은 이제 뭐 이렇게 어, 탑에서 떨어져 가지고 아예 이제 불구가 되고 뭐 산사도 어, 이게 그 킹스 랜딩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그런 이제 상황들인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몽매함을 인정하고 부족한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인데 아리아의 경우에는 자켄 하가를 만난 것이죠. 근데 어, 그 사람한테 이제 배우다가 개인 감정으로 이제 복수를 해가지고 어, 여기 에, 읽어보면은 그러니까 여자를 취하지 말, 그러니까 여자는 가리키면 안 좋은 게 그러니까 돈 많은 남자를 보면은 뭐 어떻게 뭐 그런 건데 어, 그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원한을 가진 남자를 보고 자기 개인 감정으로 복수를 했기 때문에 어, 여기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면신의 규율을 어겨서 실명한 아리아는 진보하지 못하고 이제 자신만의 세계에 갇힌 곤몽의 상태가 되어서 불쌍한데, 어, 결국은 그것을 극복하고 어, 동몽, 아, 어린아이의 이제 몽매함, 그건 열린 마음이죠. 뭐든지 아, 난 몰라 다 배워 어, 라는 그런 마음이 되는 어, 상태가 되어서 어, 노원으로 이제 암살자, 어사신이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교사 역할인데 몽매함을 이제 어, 이렇게 물리치는 역할, 이제 자켄 하가가 이 역할을 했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진실과 거짓 게임이 나오는데, 예, 불리위구 이어구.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어, 소입구 외양간 고치지 말고 미리 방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진실과 거짓 양쪽을 항상 저울질을 하면서 어떤 경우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어, 뭐 그런 걸로 그것이 이제 에, 몽매함에 빠지지 않는 물리치는 방법이다라는 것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